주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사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교회 앞에 나와 기도하지는 못하지만 골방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랑하는 혜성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하나님 반드시 은혜 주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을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페이지로는 백오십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아멘. 오늘 말씀은 지난 토요일 본문에 이어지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사실은 요한복음 오 장부터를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오랫동안 병으로 고생한 것을 불쌍히 보시고 사실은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안타까워한다고 하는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은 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날은 공교롭게도 안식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안식일은 사실은 하나님 말씀보다 더 많은 규정을 둬서 일을 하지 못하도록, 어떻게 보면 말씀의 취지나 근본적인 의미보다는 이 말을 기계적이고 형식적으로 지키고 있었던 그 유대인들의 강팍하고 어떻게 보면 경직된 그러한 말씀에 대한 태도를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오늘 이 사건에 대하여 그 사람이 병이 나았다는 것에 주목하지 않고 그 사람이 그동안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비로소 병에서 놓임을 받은 자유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으로 보지 아니하고 왜 안식일에, 다른 날도 아니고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하냐면서 이것에 꼬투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이 모여서, 여러 명의 유대인들이 모여서 이 사람에게 지금 얘기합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병이 다 낫게 되었는데 이 사람에게 병이 낫게 되어서 축하한다거나 아무런 인사말도 없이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사실은 이제 일단은 이 사람에게 지금 시비를 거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이렇게 자리를 들고 다니는 것은 네가 일하는 것이었다. 안식일은 모든 일을 쉬어야 되는데 왜 하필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이렇게 가느냐? 이건 네가 잘못한 것이다. 십일 절에 이 사람은 나를 낫게 한 그가, 예수님을 정확히 알지는 못하고 나를 낫게 한 그가 이렇게 나에게 말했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결국 십이 절에 오늘 유대인들은 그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보면서 오늘 이제 이 문제가 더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이제는 성전에서 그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 중간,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이 사람에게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러자 십오 절에 오늘 삼십팔 년 된 병에서 나은 사람은 유대인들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고친 이가 바로 예수라고 정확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이 사건이 일단락이 되면서 이제 유대인들은 예수님에게 어떤 올무를 잡은 것인데요. 그 꼬투리가 뭐냐면 안식일에 이런 일을 하고 다닌다. 안식일에 우리의 규정, 우리의 전통, 우리의 그런 여러 가지 관습을 어기고 있다고 하여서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십육 절의 이 말씀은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에 대한 박해가 시작된 것을 얘기합니다. 이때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 결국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내 아버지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십팔 절에 유대인들은 이 말에 두 번째 올무를 씌우고 있습니다. 신성 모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기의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것. 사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메시아이신지 이 모든 신적인 권위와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이들은 이 말이 예수님이 자신에 대한 분명한 선포임에도 불구하고 이 말에 또 다른 올무를 둬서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서른여덟 해 만에 깨끗이 나은 병자에게 유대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오늘 십 절에 보면은 유대인들의 반응은 이것인데요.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안식일의 규정에 어긋난다. 안식일에는 네가 이러면 안 된다고 하면서 이 사람에게 지금 율법적인 하나님 말씀으로 이 사람을 괴롭히는 것처럼 이 사람을 지금 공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육 절 십팔 절에 보면 두 가지가 등장합니다. 십육 절에서는 안식일에 예수님이 지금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예수님이 안식일의 치유의 기적, 또 안식일 규정을 어겼다는 것이 첫 번째 이유이고, 오늘 십칠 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라는 표현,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는 표현은 신성모독이라고 해서 하나님과 자기를 동등으로 삼으신 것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지금 본격적으로 박해하고 이제 공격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결국 자신의 정체성, 지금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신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하라고 하신 일들을 감당하는 본인 사역에, 예수님의 사역의 정체성에 대해서 지금 담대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오늘 본문의 배경으로 볼 때 유대인들이 매우 거칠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매우 거칠게 공격할 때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조금도 위축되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오늘 고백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신성과 인성을 모두 가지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이런 신적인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렇게 분명히 표현하면서 자신의 예수님의 모든 이러한 일하시는 것에 대한 정당성, 이런 것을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그냥 병만 고쳐주시고 이런 말씀까지는 안 하셔도 될 수 있고 그것이 더 안전해 보인다고 우리가 볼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병을 고쳐주시는 일이 주된 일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 예수님의 신적인 권세와 권능을 가지신 분으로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지금 자신이 누구인지를 계속 말씀하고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는데 자기 백성들이 영접지 아니한다고 한 것처럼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분명히 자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오히려 유대인들은 정말 구약의 모든 말씀과 아브라함을 자신들의 조상이라고 생각하는 이 유대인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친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이 삼 번 문제를 정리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하여 아무리 유대인들이 핍박하고 아무리 거칠게 굴어도 예수님은 당당하게 그 모든 사역에 대한 정체성을 오늘 분명히 밝히시는 것으로 이 말씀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를 보면 유대인들의 핍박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알리신 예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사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은 끊임없는 핍박과 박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 예수님의 모든 사역에는 끊임없는 공격들이 있었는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모든 사역들을 감당하셨습니다.
이 네 번째 문제를 풀면서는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러한 느낀 점에 대한 문제인데요. 우리 자신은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조금만 어려움이 와도 늘 너무 마음이 위축되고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기를 부끄러워하고 때로는 내 삶에서 소명보다는 안전을 더 내세우면서 전전긍긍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과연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아버지시고 내가 매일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사람이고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목표가 내 인생의 최고의 목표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기보다는 사람들의 눈치를 볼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유대인처럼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 수많은 유대인 같은 비유적인 표현에서 우리의 신앙을 공격하고 우리의 신앙을 자꾸만 위축시키는 많은 사람들, 사건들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처럼 당당하게 우리의 입장과 우리의 태도를 분명하게 밝히는 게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동안에 걸핏하면 움츠려들고 걸핏하면 사람들과의 관계나 여러 가지 우리의 안위를 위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을 약하게 생각했던 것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 우리를 믿음으로 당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조금 어려움이 있어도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환난과 핍박이 있어도 우리 신앙의 선조들처럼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자리에 정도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의 모든 믿음의 양보, 믿음의 타협, 믿음의 절충을 하나님 회개하고 오늘부터 꼿꼿하게 믿음의 정도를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아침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를 보면 서른여덟에 된 병자처럼 은혜 받은 이후 그 은혜를 쏟아버리거나 망각한 적은 언제였습니까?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주변에 바르게 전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마지막 포커스는 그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집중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오늘 본문의 일관된 그러한 적용의 핵심 물줄기를 따라가면 오늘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믿음으로 사는 것의 당당함과 나의 정체성을 오늘도 분명히 기억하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내가 이 땅을 사는 목적과 내 삶의 에너지와 내 삶의 소망과 내 삶의 모든 종류의 기둥 같은 이런 모든 믿음의 모습을 담대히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본문에 등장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했고 이 사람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정리가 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만나서 그냥 병만 나았으면 된 것처럼 어찌 보면 그 병 낫는 것 이상의 그러한 것을 구하지는 못하고 바라보지는 못했던 이 사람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무슨 혜택을 받고 어떤 점에 도움을 받을까만 민감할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내가 예수님을 당당하게 믿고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가지로 사회가 위축되고 어렵고 또 우리 삶에 불안과 걱정들이 많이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단순해지고 더욱더 분명한 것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내 인생의 목표가 무엇이었는지, 조그만한 병균 때문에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다 지금 없는 것처럼, 모든 것이 다 마비된 것처럼 힘든 세상 속에서 오늘도 남은 인생 꿋꿋하게 예수님 증거하며 믿음 증거하며 하나님의 사람에 소속되어 있다는 것을 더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도 이러한 믿음으로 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더 믿음 안에서 아주 분명하고 단순하고 단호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결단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을 깨우셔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음껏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고 믿음의 사람들끼리 함께 모여서 주의 은혜를 찬양하며 함께 교제하며 기쁨으로 위로하며 그렇게 살았던 날들이 너무도 하나님 흔하고 쉬운 날이었는데 이렇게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아버지 중단되고 하나님 아버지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못하는 때가 와서 마음이 착잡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우리에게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날들을 주셨는데 그런 날들 하나님께 나오지 못했던 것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지금의 이런 시간들이 끝나기만 하면 더 주 앞에 달려나와 기도하고 더 믿음으로 정결해지고 더 열심히 주를 섬기며 열심히 믿음의 형제 자매들끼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신실한 공동체, 신실한 믿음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하옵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불안하고 걱정 가운데 있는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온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이 어려운 때를 믿음의 사람으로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생겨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어려울 때 정부와 관계부처들 또는 의료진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어서 힘들고 어려운 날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특별한 기적 같은 방법을 주시어서 모든 방역과 치료의 과정들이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고 완치자들이 나오게 하여 주시고 확진자가 줄어들고 사라지게 하시고 병균이 다 말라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것 때문에 사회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많고 이것 때문에 더 어려워지는 이 땅의 모든 경제 형편과 이 땅의 연약한 백성들, 또 노약자들, 병자들, 환자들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럴 때 우리의 신앙생활에 위축되지 아니하고 더 처절하게 간절하게 뜨겁게 우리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신천지를 비롯한 모든 이단들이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공격하고 어려움을 끼칠 때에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오히려 이단들의 악한 모습이 드러나고 오히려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에서 하나님 잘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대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경상북도를 비롯한 전국적으로 이 어려움을 당한 모든 지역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중국 땅과 일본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전 세계의 이 병의 파급을 확산을 하나님 막아주시며 모두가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엎드릴 수 있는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그 짧은 공생애 기간에 수많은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당당하게 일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모든 종류의 타협과 우리의 모든 종류의 믿음의 부족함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고 내가 믿는 하나님을 사람들 앞에 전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고 하는 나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 아버지 당당하게 말하지 못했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부귀영화 누리고 오래오래 살고 잘 살아도 얼마나 우리가 잘 살겠습니까? 이 땅에서 무엇보다 믿음 지키고 하루를 살아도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을 살아도 믿음으로 주님만 의지하는 담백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구차하게 이 땅에서 더 잘 살아보려고 하는 욕심보다는 하나님 잘 믿고 믿음으로 살다가 주님 오라 하실 때 주의 품에 안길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걸 주님께 의탁하오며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 아버지 골방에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더 부흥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오늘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부분을 놓고도 기도하지만 또 월요일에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비전을 위하여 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이 어려운 날을 보내면서 몸된 교회가 더 온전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강건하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